안녕하십니까. 수익형부동산 전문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달서구 감삼동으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물은 현재 매도인분 사신 가격에서 손해를 많이 보고 정리하는 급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도인의 건강상의 이유로 시골로 내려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신 가격에서 무려 이억 오천만 원 손해보고 정리하는 급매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앞에 보이는 여기 아파트는 죽전역 에일린의 뜰이고요. 구백오십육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바로 옆쪽으로 또 죽전초등학교가 바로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건물 같은 경우는 초등 자녀를 두신 분들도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파트 바로 맞은편 이렇게 건물 초입에 씨유 편의점이 있기 때문에 오늘 건물은 세입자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좋고요. 차량 진입이 굉장히 용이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세입자들의 만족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파트가 들어서면 아무래도 주변으로 해서 굉장히 깨끗하게 정비가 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로도 굉장히 훤하고요. 주변이 굉장히 훤합니다. 답답하지 않고. 그래서 정비도 잘 되어 있고 깨끗하게 도로도 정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씨유 편의점을 지나서 오늘 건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건물로 가는 여기 도로는 팔 미터 도로, 오늘 건물은 남쪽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사 층부 보시게 되면 주인세대 정남향으로 거실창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물이고요. 자, 오늘 건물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난 건물인데 약 십 년 가까이 됐죠. 근데 제가 미리 안에도 들어갔다가 나왔는데요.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도인분은 연세도 조금 있으신 분들인데 쓸고 닦고 관리를 엄청나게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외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관리가 잘 안 되실 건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또 외벽도 손상 간 데도 없고요. 굉장히 대리석이라든지 전돌 같은 경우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네요. 자, 일 층 같은 경우는 필로티 구조로 해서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아홉 대 주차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도 두 대 정도 주차가 더 가능합니다. 그래서 총 열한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좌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주택으로 진입하는 자도가 있고요. 자, 우측편으로도 또 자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삼면이 확 트여가 있기 때문에 세입자 방들도 채광이 상당히 잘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총 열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여섯 가구, 삼 층에 여섯 가구, 사 층에 세 가구, 이렇게 해서 총 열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근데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주인분이 거주 중에 계시고 나머지 열네 가구는 전부 마실 상태이기 때문에 주인 세대 구경하실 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약속 잡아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주차장 쪽으로 어, 들어가서 주차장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면 쪽으로도 주차가 가능하죠. 지금 현재도 주차가 되어 있고 이쪽 편으로도 한 대 더 주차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 대, 두 대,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 대, 두 대, 정면에 세 대, 그리고 이쪽으로 두 대 해서 주차 대수 총 아홉 대이고요. 깨끗하죠. 주차장 바닥도. 지금도 사장님이 저쪽에 조경 쪽에서 뭘 이렇게 잡초 같은 거, 나무 같은 거 정리하고 계시는데 정말 관리를 잘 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 주차장 바닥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 천장은 예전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텍스 소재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진입로에 천장에도 이렇게 어, 멋스럽게 장식이 잘 되어 있네요. 내부 진입하겠습니다. 자, 건물 내부 진입했습니다. 좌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씨씨티비가 여덟 개 채널 작동하고 있고요. 이렇게 세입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무인 택배함까지 설치 중에 있습니다. 자, 계단 아래쪽으로 해서 문이 큼지막하죠. 창고 크게 있고요. 청소용품이나 잡다한 짐들 보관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건물은 구축 건물인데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한 건물인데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청소 상태도 그렇고요. 이렇게 보시면 내벽 같은 경우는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파벽돌로 되어 있고, 바닥도 대리석과 타일로 적절하게 배화가 조합이 잘 되어 있네요. 굉장히 청소 상태 잘 되어 있고요. 건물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층인데 이 층 같은 경우는 여섯 가구로 되어 있고요. 이백칠 호, 이백육 호, 오 호, 삼 호, 이 호, 일 호 이렇게 해서 원룸 네 개, 투룸 하나, 쓰리룸 하나 이렇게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뭐 공실 없이 알차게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네요. 천장부 물 새는 거 하나 없고요. 바닥 정말 뭐 거짓말 조금 못해서 먼지 하나 없이 굉장히 관리 잘 되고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현장 나와서 구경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 층, 이 층과 구성 동일합니다. 이백일 호부터 이백사 호는 없고요. 이백칠 호까지 원룸 네 개, 투룸 하나, 그리고 쓰리룸 하나. 마찬가지 삼 층에도 공실이 없습니다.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보시면 사 층입니다. 아, 그 벽에는 뭐 벽화가 그려져 있네요. 타일이, 벽화 타일이 이렇게 멋스럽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오백삼 호 주인세대. 주인세대 현재 주인분이 그 중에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백일, 오백이, 여기는 원룸이고요. 여기는 투룸입니다. 아, 예.
건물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되어 있고요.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옥상 부분, 펜트하우스 부분은 이렇게 편의를 위해서 창고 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현재도 이렇게 보시면 짐 보관 중에 있죠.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자, 옥상입니다. 이렇게 테이블까지 갖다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티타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옥상에도 바닥 보시면 뭐 방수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죽전 엘리네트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관리 잘 되어 있는 어, 준신축 건물이고요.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난 건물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상세 내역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날 사용성 있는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 삼백사 점 팔 제곱미터, 구단위 구십이 점 이 평, 건물의 연면적 오백삼십오 점 오육 제곱미터, 구단위 백육십이 평이고요. 총 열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십이억 오천, 어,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현재 매도인분은 십사억 이천에 매수를 하셨고요. 자, 거기에 취득세와 부대비용 하면 손해가 이억 오천 정도 손해보고 정리하는 급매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융자 삼억 있고요. 현재 보증금 주인 세대를 제외하고 현재 보증금 오억 사천칠백만 원. 자, 이렇게 하면 주인 세대 거주하시고 사억 삼백만 원에 주인 세대 거주하시고 총월세 이백구십이만 원이고요. 자, 금리 오 점 오 퍼센트 예상시 이자 백삼십팔만 원 공제하고 나면 순수익이 백오십오만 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자, 주인 세대 거주시 사억 삼백에 어, 이자 공제하고 순수익이 백오십오만 원 나오는 건물이고요. 자, 주인 세대 임대시 뭐 요즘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전세 사기 여파로 전세가 잘 안 나가기 때문에 주인 세대를 월세로, 어, 임대를 한다면, 어, 월세 좀 백만 원 정도, 어, 가볍게 백만 원 정도 예상을 하면 수익은 더욱더 극대화될 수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감삼동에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난 관리 잘된 건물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